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오늘 읽으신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4장 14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4장 오늘 14절부터인데요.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이 이 예수님의 광야 시험 말씀입니다. 잘 보시면은 4장 1절을 보시면은 4장 1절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2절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셔서, 자, 요단강에서 무엇이 있었죠? 예수님의 세례가 있었죠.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다음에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광야로 가십니다. 자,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시면서 시험을 받으시고, 자, 시험을 다 이기십니다. 그래서 4장 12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자, 13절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하면서 이제 마귀가 떠나가는 것을 적고 있고, 그리고 오늘 본문 시작되는 14절은 한번 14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아멘. 자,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까 요단강에서 광야로 나아가셨는데 이제는 성령의 능력으로 광야에서 갈릴리로 돌아가십니다. 여러분, 이 성령의 능력이라는 단어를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능력이라는 단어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아주 빈번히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능력하면은 여러 종류의 능력이 있겠습니다만 이 지혜도 능력이에요. 지혜도 성경에서 지혜도 능력일 수 있는데, 특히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서 말하는 능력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카리스마틱한 능력, 어떤 실제 능력을 행함, 기적을 행함, 기적을 행하는 것으로서의 능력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돌아가신 것, 시험을 마치시고 갈릴리에 돌아가시는 것과 관련해서 성령의 능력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 이게 왜 중요한가? 왜 중요한가? 자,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성경의 패턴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성령을 보내주셔요. 그렇죠? 어떻게 보내주시냐? 성령을 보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거치신 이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요, 둘째는 부활입니다. 그리고 나서 성령님이 임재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 프로세스를 이 이거는 사실 하나님의 패턴이고 하나님의 프로세스죠. 하나님이 그렇게 정하신 거예요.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주세요, 성령의 능력을 주세요라고 기도하는데, 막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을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주시죠. 주십니다. 우리가 간구하는 대로 성령의 능력을 베푸시는데, 여기서 조금 문제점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문제점이라면 문제점일 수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요, 십자가를 무시한 성령의 능력이 간혹 있습니다. 십자가가 있고 부활의 생명이 있어야 되는데 십자가에서의 죽어짐, 죽음과 부활의 생명과 부활의 어떤 기쁨과 부활의 어떤 그 역동을 건너뛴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여러분 십자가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십자가부터. 주님이 우리가 성령의 능력을 구하면, 그래서 주님이 십자가를 우리 인생에 주셔요. 그럼 또 싫나요? <laughs> 성령의 능력, 오늘 새벽에 깨달았다. 성령의 능력 애초에 구하지 말아야겠다. 십자가가 오니까 주여 제끼라웃, 체키라웃, 제껴버려야겠다. 여러분, 십자가가 임한다는 것은요, 더 없는 기쁨입니다. 자, 왜 그러냐? 십자가가 임하면 그 다음에 다가올 기쁨과 영광은 부활의 기쁨과 영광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라는 것을 우리가 뭔가 자꾸 우리 인생에 벌어지는 이해할 수 없는 불가해한 그런 고난들, 갑자기 아주 가까운 누군가 죽는다, 가족 중에 누군가 죽는다, 혹은 갑자기 이해할 수 없이 병에 걸린다, 혹은 뭐 경제적으로 파탄, 막 경제적으로 막 그냥 진짜 주저앉는다, 이런 거를 십자가로 생각하시는데요. 그런 건요, 십자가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고난이죠. 십자가라는 것은요, 이 다른 영역입니다. 십자가는요, 오히려 우리 그런 외부적 상황이라기보다는 우리 자아와 관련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자꾸 오해하면은 고난을 십자가로 그냥 생각한다거나, 고난이 십자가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혹은 십자가를 단순히 우리 삶에 벌어지는 일련의 고난들로 이해하게 되는 오해를 범하게 됩니다. 오해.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십자가라는 것은요, 우리 자아와 관련된 것이고, 자아와 관련된 것이면 어떤 의미입니까? 라고 할 때 아주 단순하고 쉽게 예수님이 우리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내가 주가 되고 내가 그리스도가 되어서 살아가야겠다라는 것이 십자가의 정반대인 겁니다.
아니, 사실 십자가라는 게 그렇게 기분 나쁜 건 아니에요. 막 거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주님이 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이 예수님 혼자 죽으신 것이 아니라 2000년 전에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같이 죽은 거예요. 우리가 같이 죽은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부활하신 것이 곧 나의 부활, 믿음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믿음으로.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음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이 믿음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영역. 자, 그 다음에 오는 것이 성령의 임재하심과 성령의 능력을 입는 것인데, 십자가와 부활을 거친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면요, 아주 아주 강력해요. 그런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면요, 정말 성령께서 떠나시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새벽 예배 때 이렇게 가끔씩 종종 강조하는 것 같아요. 십자가에서 정말 죽어짐, 예수님의 주되심에 대한 고백이 없고 부활의 능력, 부활의 생명에 대한 기쁨과 감격과 그런 역동이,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간 역동이 없이 성령의 능력이 임하면은 성령의 능력을 구할 때 십자가가 자꾸 임해서 내 자아가 죽어지는, 그래서 기분 나쁜 일, 아주 성가신 일, 아주 불편한 일들이 자꾸 주어지는 거예요. 왜냐? 십자가에서 죽을 수 있는 우리 자신이 정말 십자가에 내가 죽었구나라는 것을 주님이 깨닫게 하시고 그 믿음 가운데로 나아갈 수 있도록, 때로는 필요하다면은 우리의 외적 환경에 큰 그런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아니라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정말 네 생명이 아니라 내 생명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기 위해서 주님이 그러한 일들, 그리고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것들, 말씀을 통하여 또한 성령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시험을 다 받으신 후에 이 시험 후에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시기 시작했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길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예수의 사람들이라면 이러한 시험들, 이 먹는 것, 이 마시는 것, 그 다음에 이 영광의 문제, 내가 영광을 받을 거냐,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거냐, 이런 모종의 뭔가 드러내고 싶은 그런 유혹들, 그런 시험들을 이긴 자의 삶은 능력의 삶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셨다라는 것은 그냥 기도 조금 하고 생각보다 조금 더하고 40일 금식해서 그냥 받는 그런 종류의 능력을 넘어서는 시험을 이긴 자가 경험하는 성령의 능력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게 아주 중요한 대목이에요. 이후로 예수님께서 이 광야 시험을 다 이기시고 금식을 거치신 후에 일어나는 갈릴리의 공생애 사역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를 바로 14절 성령의 능력이라는 단어로 함축하고 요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돌아가셔서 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15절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은 가르침입니다. 가르침. 자, 그러면은 가르침의 시작과 출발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가장 먼저 가르치신 것이 무엇이냐면은 16절입니다. 16절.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예수님께서도 습관이 있으셨어요. 어떤 습관이죠? 안식일에는 늘 하셨던 게 성경을 읽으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성경을 읽으셨어요. 제가 이제 늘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예수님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셨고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고 그 다음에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늘 성경을 읽으셨는데 우리는 기도도 안 하고 성경도 안 읽으면서 온갖 종류의 은혜와 복은 다 누리려고 하는, 약간 그 하나님도 약간 민망하신, 아유, 저 기도 좀 하면 말씀 좀 깨달아야 되는데. 예수님도 늘 기도하시고 늘 성경 읽으셨습니다. 그 볼 수 있는 대목이죠. 자, 성경을 읽으려고 서십니다. 그리고 나서 17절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펴시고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우리 18절 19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자, 이사야서 61장 1, 2절을 기반으로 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이게 전형적인 1세기 회당 예배의 모습입니다. 쉐마를 낭독하고 성경을 펴고 그 성경 본문을 읽고 성경을 해설하고 제사장 축복을 하고, 이게 이 회당의 당시 예배였어요. 예수님께서 이것을 펴시면서 전형적인 메시아 본문입니다. 메시아 본문. 이것을 읽으신 다음에 해설을 어떻게 할까? 이제 해설이 나와야 돼요. 성경 봉독을 했으니까 일종의 예수님께서 이제 설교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설교 내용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자, 20절. 일단 책을 덮어서 그 맡은 자, 사환이겠죠. 사환에게 주시고 앉으십니다. 자, 아마 앉으신 이 자리가 어디일까라고 할 때 아마 모세의 의자였을 것이다. 모세의 자리, 모세의 자리는 회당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 모세의 자리에서는 성경을 해설하는 자들이 앉습니다. 모세는 율법의 상징이죠. 그러니까 말씀을 설교하는 설교자처럼 모세의 의자에 아마 앉으셨을 것이다. 앉으시다라는 표현을 추론해 볼 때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모세의 자리에 딱 앉으니까 이사야 61장 메시아 본문이잖아. 어떻게 설교할 건데? 라고 주목합니다. 다 주목하여 보더라. 예수님의 <laughs> 말씀 21절 보세요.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우리가 이 글을 가지고 기도합시다. 메시아가 오시기를 위하여 기도합시다가 아니에요. 예수님 뭐라 하셨냐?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 이거 이루어졌다. 설교 내용이 그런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제가 요한계시록 본문 읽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딱 읽은 다음에 이 본문이 지금 여러분들 귀에 응하였습니다. 제가 재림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의미죠. 우리나라에 본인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50명이 넘게 있어요. 제가 예수라고 하는 대구에만 해도 꽤 많습니다. 신천지 쪽에 이간에 이씨. 네. 여러분, 예수님이 본인이 메시아이심을 증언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놀라운 게 뭐냐면은 이것에 대해서 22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 그 입에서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그 은혜의 말씀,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은혜의 말씀을 놀랍게 여겨서 반응이 어떠냐? 야, 이 사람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여러분, 이 회당은요 지금 나사렛에 있는 회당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자라신 곳이에요. 그러니까 나사렛 다른 회당이면은 또 누구지? 할 텐데 예수님이 가장 먼저 나사렛 회당에서 이것을 읽으셨다라는 거예요. 자라나신 곳이잖아요. 다 알거든요. 뻔히 알거든요. 저희서 옛날에 그 뭐 딱지치기 하고 있었고 오징어 게임 하고 있었고 또 제기차기 하고 있었고 이런 모습을 보고 있었는데 축구하고 있고 이런 모습을 보았을 텐데 예수님이 이 메시아임을 본인이 증언하시니까 깜짝 놀라죠. 그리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어서 쭉 말씀하시기를 23절에 너희가 반드시 의사여 너 자신을 고치라는 속담을 인용하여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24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하고 엘리야 때랑 엘리사 때의 사건들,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한 사람을 향하여서 그들이 사역하고 그들에게 나아갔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시니까 28절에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화가 납니다. 우리가 그러면 그런 사람이 못 되는 것이냐? 화가 나서 이제 동네 밖으로 쫓아내요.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로 끌고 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님께서 이 신적 능력이죠. 신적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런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그들 가운데서 지나서 가시는 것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자신이 메시아 되심을 주장하시고 또한 설교하시고 또한 선포하시고 그리고 그것이 너에게 응하였다라고 하시면서 이 예수님의 첫 가르침에 있어서 무엇을 가르쳐 주시냐? 하나님 나라, 기적, 비유, 모세의 율법, 여러 가지 가르침들을 하실 수 있는데, 알려주실 수 있는데, 예수님의 첫 가르침과 관련해서는 이 누가복음에 나온 것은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이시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아는 것이 중요할까요? 중요하겠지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예수님 믿고 천국 가고 예수님 믿는 거 너무 좋고 내가 성령의 감동으로 주님을 느끼니까 너무 좋아요의 의미도 있지만, 당시 사람들에게 메시아는요, 사실 메시아만이 유일한 해결자였습니다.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신분적으로 예수님, 그러니까 메시아가 아니면은 그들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어요. 근데 그 모든 것과 관련해서 저분이 오시면 해결이 될 텐데, 그러니까 그들에게 메시아는요 일종의 해결사였던 것이죠. 저분이 오시면 해결될 거야, 저분이 오시면 해결될 거야 라는 믿음으로 살아갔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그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특별히 이사야 말씀을 가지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은혜의 해를 전파하는 은혜의 해, 은혜의 해. 레위기 25장 10절에 나오는 희년, 제 7 곱하기 7, 49가 찬 50년, 그 50년이죠. 50년, 오순, 50년. 그 은혜의 해를 전파하는 것이 바로 본인이다. 희년, 해방과 자유를 준 자가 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선포하시는 대목입니다. 사랑하는 서산기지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 이것이 예수님의 첫 가르침이라면은 우리가 이 가르침에 있어서 그냥 그렇다라고 명제로 받아들일 것이 아니라 명제의 포함되어 있는 이 스토리들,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에 대한 그 의미들, 스토리들을 깊이 있게 체험하고 또한 이해하고 또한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이 가르침을 이해하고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시험을 이기시고 그 많은 어려움들 하나님 다 이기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시작하신 것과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가르침을 베푸실 때 그 가르침, 첫 가르침이 예수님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주님 가르치셨던 것을 주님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깨닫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자 했던 그 첫 가르침을 하나님 우리가 단순히 예수님은 메시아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명제로서만, 하나의 진술로서만, 하나의 문장으로서만 그냥 머리에 박아두는 것이 아니라 그 의미와 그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의 그 스토리를 우리의 삶 속에서 생생하게 경험하는, 성령의 능력을 생생하게 경험하는 예수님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삶으로 주께서 친히 인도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